Joy of Crochet의 조이입니다. 오늘은 지그재그 퍼프 스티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약간은 초급자분들은 어려워하실 수도 있는 난이도가 있는 스티치 중 하나예요. 하지만 한번 익혀놓으면 음, 평생 써먹을 만큼 너무 요렇게 매력적으로 볼륨이 살아있는 그런 스티치 중 하나고요. 퍼프 스티치, 보블 스티치, 팝콘 스티치, 요 삼 대 유명한 볼록볼록 스티치 중에 퍼-, 첫 번째 퍼프 스티치에 대한 그런 이용법을 적용하는, 그래서 지그재그 퍼프 스티치예요. 그러니까 퍼프 스티치, 보블 스티치, 팝콘 스티치, 어, 도대체 뭐가 다른 거지 하시는 분들은 제가 세 가지를 딱 비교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가서 확인해 보시면 아하 하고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 중에 퍼프 스티치 기법을 적용을 했는데 게다가 지그재그까지도 해서 약간은 어렵게 느끼실 수 있지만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이 영상을 끝까지만 보신다면 바로 누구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같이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시작코를 잡아서 시작을 해볼 건데, 이 지그재그 퍼프 스티치를 할 때는 가장 시작코부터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엄청 힘을 빼고 조금은 이렇게 한 코당의 그 공간이 넉넉하게 잡으셔야 돼요. 저는 지금 열두 개의 사슬을 잡을 건데요. 하나, 둘, 셋. 아주 이렇게 힘을 빼고, 원래 우리가 하는 것처럼 타이트하게 했다가는 이따가 우리가 그 지그재그 퍼프 스티치를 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하니까, 그 이유는 한 단만 같이 떠보면 무슨 말인지 바로 알 수 있을 만큼 단순한 <laughs> 이유가 있으니까 그건 제가 이따 확인시켜 드리고요. 지금 이렇게 힘을 빼서, 최대한 힘을 빼서 요 구멍들이 꽤 공간이 나오게끔 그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열두 코, 샘플이니까 열두 개의 사슬만 잡아볼게요. 자, 이렇게 저는 열두 개의 사슬 잡았고요. 마지막 부분을 꼭 잡고 세 개만 더 코를 만들어 줄게요. 이 코도 당연히 힘을 쭉 빼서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힘을 빼고 세 개를 더 잡았고, 지금 우리가 한길긴뜨기를 해서 넣어야 되는데 어디다 넣어야 되냐면 바로 왼쪽 손으로 꼭 잡고 있어 여기에 넣어야 돼요. 즉 바늘이 걸린 곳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를 한번 해서 넣어야 되는데, 자, 한길긴뜨기 한번 해서 넣을게요. 바늘에 실을 한번 걸어서 그 네 번째 코에 쿡 찌르고 걸어서 빼고 걸어서 두 개 먼저, 걸어서 두 개 나중에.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지그재그 퍼프 스티치는 지금 보면 약간 헷갈리는 부분이 있으실 텐데, 자, 지금 요거 기둥이 있고요. 기둥이 있는 바로 옆 코, 즉 아까로 따지면 바늘이 걸려있던 곳에서 세 번째 코에다가 우리가 걸어서 넣고 퍼프 스티치를 만들어줘야 돼요. 자, 한 번만 해볼게요. 바늘에 실을 걸어서 아까 그 세 번째 구멍에 쿡 꽂고 걸어서 쭉 빼줘요. 요렇게 빼면 퍼프가 안 만들어져서 요렇게 넉넉하게 위로 쭉 길게 빼주시고요. 같은 동작을 또 해볼게요. 걸어서 넣고 걸어서 쭉 빼고 또 걸어서 같은 구멍에 또 넣고 걸어서 빼고, 요렇게 하면 하나, 둘, 셋, 일곱 개의 코가 여기 걸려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또 해볼게요. 걸어서 같은 구멍에 넣고 걸어서 빼고. 자, 이렇게 하면 두 코가 또 늘어나서 아홉 코가 걸려 있고요. 여기서 걸어서 쭉 빼셔도 되고, 저는 조금 더 볼록한 볼륨을 원하니까 한 번 더 해볼게요. 걸어서 넣고 걸어서 이렇게 빼면은 지금 여기에 바늘에, 여기 바늘에 실이 열한 개가 걸려 있어요. 그때 저는 걸어서 한 번에 쭉 뺄게요. 쭉 빼서 사슬을 짧은뜨기를 이렇게 하나만, 하나만 딱 해주면 하나의 퍼프 스티치가 완성이 된 거예요. 자, 지금 방금 뭘 했나 싶으신 분들은 지금 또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왜 이 부분을 헐렁하게 해야 되냐면 우리가 이 한 구멍당의 퍼프 스티치는 보시는 것처럼 약간 사이즈가 큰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타이트하게 사슬을 잡으면 이게 너무 쫀쫀하게 움직여서 결국 일자로 안 가고 막 이렇게 휘는 그런 안타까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한 단을 다 떴는데 내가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이게 너무 헐렁한 거니까 연습이다 생각하시고 한번 다시 헐렁하게 사슬을 잡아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한번 또 해볼게요. 퍼프 스티치들의 퍼프 스티치는 그 다음에 또 한 코를 떼고 한 코를 건너뛰고 그 옆 코에 작업을 하는 거예요. 물론 그 다음 것도 한 코를 건너뛰고 그 다음에 작업을 해야 되는데, 자, 한 코를 건너뛰고 그 다음 여기다가 꽂을 건데, 꽂을 때는 무조건 한길긴뜨기로 꽂고요.
걸어서 세 코가 걸렸을 때 걸어서 두 코 먼저, 걸어서 두 코 나중에. 자, 이렇게 해주고 바로 옆 코, 지금 한길긴뜨기를 한 코에 바로 옆 코, 요 코로 우리가 또 이런 퍼프를 만들어줘야 돼서 걸어서 코 구멍에다가 쏙 꽂고 걸어서 뺄 때, 요때가 중요해요. 조금 여유 있게 이렇게 빼셔야 된다는 거를 기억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또 걸어서 넣고 걸어서 쭉 빼고 또 같은 구멍에 걸어서 넣고 걸어서 빼고 또 같은 구멍에 걸어서 넣고 걸어서 빼고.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걸어서 넣고 걸어서 빼면 아까 바로 전에 했던 것과 같이 열한 개의 실이 바늘에 걸리게 돼요. 그러면 걸어서 쭉 뺀 다음에 짧은뜨기를 하나만 더 해주시면 돼요. 지그재그 퍼프 스티치를 할 때는 요 퍼프 하나하나가 약간의 볼륨이 굉장히 있는 편이에요. 근데 나는 지금보다 더 큰 볼륨을 원한다 하시면 같은 걸어서 넣고 빼고의 동작을 한두 번 반복을 더 하셔서 더 볼록하게 만드실 수도 있고, 나는 조금은 납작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아니면 난 실이 너무 두꺼워서 한 두세 번 반복했더니 벌써 너무 볼록해졌어 하시는 분들은 두세 번에서 끝나셔도 돼요. 즉 여기 왔다 갔다 해서 이걸 볼록하게 나오는 이 동작에서의 이 횟수는 여러분 마음이지 정해진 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한 번 이렇게 동작을 취할 때마다 두 개의 이 실이 늘어나니까 그것만 감안하셔서 저는 지금 열한 개로 통일하기로 해서 요렇게 같은 동작을 반복하는 거고, 여러분은 여러분 마음대로 실의 종류에 따라 조금 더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 염두에 두세요. 자, 그 다음에 또 해볼게요. 한 코를 걸르고 그 다음 코에 해야 되는데 걸어서 한길긴뜨기를 팍 꽂아서 걸어서 빼고 세 개 걸렸을 때 걸어서 두 개 먼저, 걸어서 두 개 나중에. 자, 이 공간에서 여기 바로 옆 코로 걸어서 쓱 넣고 걸어서 쭉 빼고, 요번엔 한번 동작을 세어볼게요. 자, 여기까지 했고요. 걸어서 지금 여기까지 우리가 한 번을 한 거고요. 걸어서 넣고 걸어서 빼고 두 번을 했더니 지금 다섯 개의 실이 걸려 있고요. 걸어서 넣고 걸어서 빼고 세 번을 했더니 일곱 개의 실이 걸려 있고요. 걸어서 넣고 걸어서 빼고 네 번을 했더니 아홉 개의 실이 걸려 있고요.
걸어서 넣고 걸어서 빼고 이렇게 다섯 번을 반복했더니 열한 개의 실이 걸려 있어요. 즉 한 번당 두 개, 두 개의 실이 늘어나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때 걸어서 쫙 빼는 거죠. 빼고 짧은뜨기를 한 번 쭉 연결을 해서 같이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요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또 마지막 코를 해볼게요. 걸어서 한 코 고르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를 해주시고요. 걸어서 두 코 먼저, 걸어서 두 코 나중에, 그 다음에 여기 코로 갈 때는 걸어서 꾹 찔러서 걸어서 빼, 쭉 빼주고 걸어서 넣고 걸어서 쭉 걸어서 넣고 걸어서 쭉 걸어서 넣고 걸어서 쭉. 자, 마지막 한번 걸어서 넣고 걸어서 쭉. 자, 이렇게 열한 코가 됐을 때 쭉 빼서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 옆을 딱 보면 지금 남은 코가 한 코가 남아있어요. 어, 세 코 아닌가요? 왜냐하면 요 지금 요 코는 지금 방금 이쪽에 쓰인 코라서 됐고, 요 마지막에 여기 또롱 묶인 거는 시작 코기 때문에 코가 아니고 그냥 어떠한 매듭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요것만 코예요. 요거를 좀 헷갈려 하시는 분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지금 어느 코가 쓰였는지 안 쓰였는지를 잘 확인하시려면 지금 요 코 같은 경우에는 이걸 잘 파보면 벌써 아까 요 퍼프를 만들 때 처음에 한길긴뜨기를 해서 넣었던 그 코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한번 쓰였던 코라는 걸 기억을 꼭 해주세요. 그럼 마지막 코에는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여기는 한길긴뜨기가 아니고 그냥 긴뜨기를 한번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긴뜨기는 걸어서 넣고 걸어서 빼면 세 코가 있을 때 걸어서 쭉 이렇게 하면 그냥 요 단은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지금 첫 번째 단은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완성을 했고요. 자, 요 상황에서 이렇게 세 코만 사슬로 세워주고 뺑 돌려줘요. 자, 그 다음에 어디다 넣어야 되나 고민이 되실 텐데 요거는 한 코를 하고 한 코를 건너고 요런 규칙을 아시는 것보다는 지금 제가 다른 영상에 빈스 스티치를 소개해 드렸는데 그거와 비사해 그것과 비슷하게 정해진 위치에다가 계속 작업을 하시면 아주 손쉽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정해진 위치란 우리가 지금 요 첫 번째 단에 했던 것처럼 우선은 한길긴뜨기를 한 코 해야 되고 그 옆 코로 와서 우리가 이제 퍼프 스티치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한길긴뜨기 위치는 정해져 있어요. 즉, 이 볼록볼록한 퍼프에 볼록볼록한 퍼프에 머리라고 해야 되나요? 꼭지. 자, 퍼프에 퍼프들이 요렇게 모여있는 꼭지가 무조건 한길긴뜨기를 하는 자리예요. 그럼 여기서도 퍼프의 꼭지, 퍼프의 꼭지, 퍼프의 꼭지, 이 부분이 한길긴뜨기를 넣어야 하는 자리예요. 자, 퍼프의 꼭지, 즉 첫 번째 퍼프의 꼭지 여기는 한마디로 요렇게 위에서 보면 요거에서 기둥이, 기둥이 있는 부분에서 한 코를 빼고 그 다음이에요. 근데 우리가 한 코를 빼고 그 다음이야, 한 코를 빼고 그 다음이야 하다 보면은 여기에 꽂을 수도 있고 여기에도 꽂을 수 있는 실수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너무 손에 익으시고 익숙하신 분들은 당연히 실수를 안 하시겠지만 손에 익숙하지 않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실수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제가 하나의 팁을 드리는 거예요. 요 퍼프에 꼭지에다가만 꽂으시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한길긴뜨기를 여기다가 이렇게 바늘에 실을 한번 걸어서 꼭지를 쑥 넣어서 걸어서 빼면 세 코가 이렇게 걸렸지요. 걸어서 두 코 먼저, 걸어서 두 코 나중에. 그러면 그 퍼프를 만들어야 되는 건요. 자, 꼭지가 있는 곳을 옆을 착 벌려보면 이렇게 큼직한 구멍이 있어요. 여기에 우리가 퍼프를 만들어 넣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걸어서 넣고 걸어서 쭉 빼고, 약간 높이를 줘서 빼는 거는 같아요. 걸어서 넣고 걸어서 쭉 빼고 걸어서 넣고 걸어서 쭉 빼고 걸어서 넣고 걸어서 쭉 빼고 마지막 걸어서 넣고 걸어서 쭉 빼서 이렇게 열한 개의 바늘 실이 걸려 있을 때 쭉 한 방에 빼서 짧은뜨기를 한 방에 해주는 거죠. 자, 지금 잘 모르겠지요? 그 다음에 또 해볼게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한길긴뜨기를 어디다 넣지요? 요 퍼프에 꼭지에 넣기로 했지요? 그래서 걸어서 퍼프의 꼭지에 넣고 걸어서 빼고 걸어서 두 코 먼저, 걸어서 두 코 나중에.
그 다음에 또 이 퍼프에 꼭지가 있는 퍼프를 잡고 그 옆을 쭉 벌려보면 여기입니다 하고 딱 보이는 큼직한 구멍이 있어요. 이곳에 퍼프를 만들어주면 돼요. 걸어서 넣고 빼고, 걸어서 넣고 빼고, 걸어서 넣고 빼고, 걸어서 넣고 빼고, 음, 걸어서 넣고 빼면 한 번에 쫙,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한 번. 오, 뭔가 되는 것 같아 이런 느낌 딱 드실 거예요. 그 다음에 또 꼭지, 꼭지만 찾으시면 돼요. 걸어서 한길긴뜨기 한 번, 그 다음에 걸어서 퍼프는 어디에? 쫙 퍼프와 퍼프 사이를 벌리면 구멍이 있는 여기에다 하시면 돼요. 걸어서 넣고 걸어서 쭉 빼고, 걸어서 넣고 걸어서 쭉 빼고, 넣고 쭉 쭉 쭉. 여기서 걸어서 한 번에 쫙 하고 짧은뜨기 한 번. 오, 이거, 이거 그거잖아. 이거, 이거, 퍼프 스티치. 오, 오, 지그재그인데 하는 게 딱 보인다니까요. 그 다음에도 또 한번 해볼게요. 걸어서 꼭지, 꼭지에다가 쿡 꽂고 걸어서 빼고, 걸어서 두 코 먼저, 걸어서 두 코 나중에. 그 다음에 퍼프와 퍼프 사이의 구멍에 걸어서 넣고, 걸어서 쭉 빼고, 걸어서 넣고, 걸어서 쭉, 걸어서 넣고, 걸어서 쭉, 걸어서 넣고, 쭉, 걸어서 넣고, 쭉 한 다음에 한 번에 쫙. 자, 요런 식으로 한번 여기까지 완성을 해볼게요. 자, 이제 끝부분까지 왔고요. 우리가 요쯤에서 한번 확인을 해야 되는 거는 내가 정말 여기 끝인가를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은 아래의 코수를 세어보는 거예요. 퍼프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럼 위에도 여섯 개가 돼야 되는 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끝났군 하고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돼요. 내가 여기는 여섯 개인데 여기가 일곱 개면 잘못하신 거예요. 그때는 으, 눈물이 나지만 살짝 풀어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해보시길 바래요. 우리가 이쪽에도 단을 올릴 때 긴뜨기로 한 단을 올린 걸 기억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거처럼 여기도 긴뜨기로 한 단을 쭉 올려서 우리가 해야 되는데 어디다 해야 되는지가 조금 애매하게 생각이 되실 것 같아서요. 자, 일단 긴뜨기를 하려면 바늘에 실을 걸어서 어딘가에 꽂아야 되는데 그 어딘가는 지금 이 바닥에서부터 우리가 세 개의 기둥을 세웠던 걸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여기네요. 여기에다가 쿡 꽂아서 걸어서 빼고 세 개가 바늘에 걸렸을 때 걸어서 한 번에 쫙 하면 자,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지으실 수 있어요. 거기에다가 사슬을 세 개만 더 해주시고 돌릴게요.
자, 이제부터는 같은 동작의 반복이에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꼭지에 한길 긴뜨기를 해 넣으시면 되고요. 옆에 이 헐렁한 구멍에 퍼프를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또 이 퍼프의 꼭지에 한길 긴뜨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옆에 퍼프와 퍼프 사이를 뿅 벌리면 있는 이 구멍에 퍼프를 해 넣으시면 돼요. 자, 퍼프와 퍼프 사이의 구멍에 퍼프를 해 넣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해 나가시면 예쁜 무늬를 얻으실 수 있어요. 제가 한번 쭉 몇 단을 더 떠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제가 지그재그 퍼프 스티치를 몇 단을 더 써서 조그만 모양을 완성해 봤어요. 오, 굉장히 볼록볼록 입체감이 있는 아주 세련된 무늬예요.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가방을 뜰 때 주로 많이 이용하는 스티치 중 하나인데요. 그 중에 미녀가 많은 R로 시작하는 나라에서 요런 스티치 기법으로 뜨는 가방을 동영상으로 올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음흠. 하지만 그녀들의 말을 우리가 이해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쉽게 설명해드린 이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예쁘게 여러분이 원하시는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기 지금 퍼프를 만드는 그 볼륨의 정도는 여러분이 충분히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는 저는 요 정도로 선택했지만 사실 이 스티치는 조금 더 두꺼운 그런 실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럴 경우에는 볼륨이 상당히 크게 나오겠지요. 그렇다면 요 횟수도 조금 줄여셔야 할 거예요. 안 그러면 또 여기에 바늘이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면 얇은 실로 하실 경우에는 횟수를 더 많이 두지 않으시면 이 퍼프가, 퍼프의 볼륨이 살아나지 않으니까 그건 여러분이 충분히 조절을 하시면 돼요. 자, 저는 요거를 실에 바늘이 열한 개가 걸렸을 때 쭉 잡아당겼었고, 요거는 제가 전에 만들어 놓은 건데 요거는 실에 바늘이 아홉 개가 걸렸을 때 쭉 잡아당겼더니 확실히 모양은 조금 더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조금 더 볼록볼록한 게 이 스티치 기법에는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취향이나 사용 목적에 따라서 여러분, 여러분의 취향이나 사용 목적에 따라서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그재그 퍼프 스티치 어땠나요? 너무 매력적인 스티치지요. 약간은 난이도가 있는 스티치인데 여러분이 저와 함께 쉽게 익히셨으면 좋겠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조이였습니다.